알려진 사람에게만 알려져 있지만 생각보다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게 바로 부고환염입니다.
어.
자, 부고환염. 염이란 얘기를 들으면 보통 원인이 뭘 것 같아요?
염증하면 뭐 첫 번째는 세균.
세균에 의한 감염, 그리고 감염이 만든 염증, 이걸 제일 많이 생각을 하죠.
네네. 음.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는 것은 보통 이제 감염 또는 손상입니다.
네. 음.
감염이 생겨서 세균이 들어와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구조 자체가 파괴돼서, 아니면 그, 그 자리에 피가 통하지 않으면서 그 조직이 괴사하면서 발생하는 그런 염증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몰랐던 부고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네. 어, 상당히 좋아하는 표정이네요.
어, 제 몸에 이런 애가 있다는 거 알았습니까?
<laughs> 예.
<laughs> 그렇다면 부고환에 생길 수 있는 질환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 부고환 질환을 앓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어,
부고환염을 앓고 있는 사람을 알고 있습니까?
이런 얘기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친구끼리도.
네.
음.
굉장히 많은데 사회의 이야기가 퍼져 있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친구한테 얘기하기가 좀 뭐해요.
음. <laughs> 음.
음, 친구한테 잘 안 하는 얘기가 몇 가지 있잖아요. 집안 이야기도 그렇지만 생식기가 아플 때 보통 이야기 잘 안 합니다.
그렇죠. 음. 네.
아, 야, 나 요즘 오줌만 누면 냄새가 너무 많이 나. 뭐 아니면 뭐, 뭐 아니면 음경이 지금 음, 음경이 구토를 하고 있어.
음. 자꾸,
뭐 <laughs> 예.
자, 자꾸 지려. 뭐 이런, 이런, <laughs> 이런 거 안 하잖아요.
<laughs> 그죠?
음.
생식기에 문제가 생긴 거는 내가 한 남자의 개체로서 약해졌다 또는 병들었다라는 것을 표출하는 문제가 되는 정보이기 때문에 사실 정상인이라면 아무리 가까운 사람에게도 잘 안 알리겠죠.
음. 그쵸.
그래서 전립선염처럼 좀 무해한 정보면 모르겠지만 이제 고환이라는 생식기 쪽으로 실제로 가버리면 사람들이 말을 잘 안 합니다.
음.
그래서 사람들이 부고환염을 앓는 사람은 굉장히 많지만 실제로 부고환이 이렇게 아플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아픈 사람만 아프니까.
음. 네.
그래서 알려진 사람에게만 알려져 있지만 생각보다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게 바로 부고환염입니다.
어.
자, 부고환염. 염이란 얘기를 들으면 보통 원인이 뭘 것 같아요?
염증하면 뭐 첫 번째는 세균.
세균에 의한 감염, 그리고 감염이 만든 염증, 이걸 제일 많이 생각을 하죠.
네네. 음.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는 것은 보통 이제 감염 또는 손상입니다.
네. 음.
감염이 생겨서 세균이 들어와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구조 자체가 파괴돼서, 아니면 그, 그 자리에 피가 통하지 않으면서 그 조직이 괴사하면서 발생하는 그런 염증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음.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고환이죠. 고환 위에 부고환이죠.
네.
자, 고환은 고환에서 나온 정자는 어디로 가죠? 부고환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정자가 부고환에서 성숙이 되면 뭘 타고 올라간다 그랬죠? 정관을 타고 올라간다 그랬죠.
정관. 네.
정관을 타고 어디로 가냐? 사정관, 그리고 전립선을 통해서 요도로 나갑니다.
음, 네.
정자가 나갈 수 있어요. 그럼 그 길로 뭐가 들어올 수 있을까요?
네.
균?
그렇죠.
음.
정자가 나갈 수 있으면 세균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그걸 알고 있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주머니 구조란 얘기예요.
아.
뭐가 통과할 수 있는 주머니 구조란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의 몸 밖에 있는 세균이 요도를 통해 들어와서 전립선을 감염시키거나 요도를 감염시키면 그 균이 사정관을 통해서 내부로 들어와 내부로 들어와서 부고환을 감염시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음. 어.
여튼 세균은 부고환에 실제로 공간적으로 얼마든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연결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방광염이 걸렸다, 요로 감염이 걸렸다, 이렇다면 얼마든지 부고환염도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음. 네. 음. 어.
자, 젊은 남성에게서 어, 요로계의 염증이 생길 수 있는 가장 큰 원인이 뭐가 있을까요?
뭐 성병?
그렇죠.
음.
그렇죠.
네.
네, 젊은 사람들은 사실 전립선에 문제가 없어요. 배뇨도 잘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균이 우리 몸에 들어올 만큼 저항력이 떨어져 있지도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일반적인 세균이 몸에 들어오는 경우는 잘 없어요.
음. 음.
젊은 사람들은 성적으로 활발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성관계를 가지는 도중에 그 균이, 특히 성병균이 요도를 침범하고 그것이 전립선이나 이제 사정관을 감염시키게 되면 그것이 타고 들어와서 성병성 부고환염, 성매개 감염균에 의한 부고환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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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 걔들은 생각보다 굉장히 공격적이거든요. 특히 이제 클라미디아나 뭐 임질균 같은 애들은 정말 빡세게 몰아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병원으로 달려와서 빠르게 항생제를 처방받고 드시라고 약을 처방해드리면 절대 미루지 말고 그 약만은 정말 제대로 먹어야 돼요.
어. 음.
예, 다른 모든 기관도 소중하지만 사실 예, 고환만큼 <laughs> 특별한 아이가 잘 없죠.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반드시 정말 큰 일을 치르고 싶지 않다면 병원을 빨리 와서 부고환염이 있을 때 특히 젊은 분들은 빨리 검사를 받고 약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나이가 든 사람이 부고환염이 생겼다. 근데 그게 감염에 의해서 생겼다. 뭐 때문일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성병? <laughs>
<laughs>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예, 요즘은 음, 영감님들도 네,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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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특하게도 젊은 층에서 성관계를 아예 안 가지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어.
네, 근데 노년기에 칠십 대 중반까지 잘 유지하고 계시면서 지금 진짜 가끔씩 이렇게 성병균을 이제 검사받고 진단받고 약을 드시는 이제 영감님들이 계십니다.
어.
네.
그 무, 음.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소변을 잘 보지 못하면서 방광에 남아있는 잔뇨라고 있죠.
아. 아내에서 네네.
남아있는 소변에 우리가 고인물은 썩는다고 하죠.
네네.
네, 고여있는 세균에 세균이 달라붙으면서 그것이 전립선을 감염시키고 급성 전립선염을 만들거나 부고환염이 되기도 합니다.
아.
물론 젊은 층도 면역력이 굉장히 약한 친구는 방광염을 앓을 수 있고 그 사람도 일반 세균에 의한 부고환염을 할 수 있죠.
네. 음.
그렇지만 젊은 층은 성매개 감염균이 조금 더 메인일 수 있고, 나이가 들면 전립선 비대증과 같은 어떤 그런 다른 물리적인 구조적인 문제에 의해서 발생하는 염증, 거기서 발생하는 감염에 의한 부고환염이 더 많을 수 있다.
음. 음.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여튼 둘 다 약 먹고 나아야 되는 건 똑같습니다.
음, 그쵸.
그러니까 갑자기 한쪽 고환이 확 부어.
어, 증상이 붙는 증상이군요.
예, 확 부어요. 물이 차는 경우도 있어요.
어. 아, 그렇죠.
음낭 수종이 감염성으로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부 감염이 심하면 거기서 진물이 흐르죠.
네네.
그게 그 속에서 나온다고 생각해봐요.
어.
그럼 그 주변에 그 액체가 고이겠죠.
음. 아.
감염성 음낭 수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감염을 컨트롤해주면 감염성 음낭 수종은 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어.
여튼 약을 빨리 써야 되는 그런 단계고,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입원해서 정맥 항생제를 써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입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그 정도 수준이면 열도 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집에 못 있습니다.
음.
네.
아.
여튼 열나고 음낭이 또는 고환이 너무 굵어지고 커져서 손도 못 대게 아프다. 그러면 감염성 부고환염일 수 있으니까 서둘러 병원으로 달려가자.
아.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거 이외에 감염도 아닌데 소변 검사하면 깨끗한데 부고환염이 생기는 사람이 있어요.
음. 말을 탄다거나 <laughs> 소를 카우보이거나
어, <laughs> 예. 에마, 에마 남편? 아, <laughs> 예, 근데 뭐 말, 또 <laughs> 소 타는 분은 잘 없을 것 같아요, 요즘은.
소나 뭐. <laughs>
예, 아르헨티나도 아니고.
음.
근데 그렇게 음낭에 직접적인 물리적인 자극을 가해서 염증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자전거가 많아요.
아.
음, 뭔가를 올라타서 하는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
음.
네, 그런 것들은 음낭에 이제 고환에 물리적인 자극을 주기 때문에 타박상을 입듯이 조직에 손상을 입게 되고 그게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죠.
아.
또는 다리 꼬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 계속 앉아서 일하는 사람들, 전립선염도 많이 생기는데요.
아. 네.
부고환염도 종종 생깁니다. 자, 우리가 옛날에 스키니 바지 중에서 굉장히 꼴보기 싫은 스키니 바지를 알키니 바지라고 부르는, 네.
어. 그 알끼니, 뭐 보노보노 핏.
네.
<laughs>
<laughs> 스판이 들어가면 이제 번호 번호가 나오고, 예.
음.
네, 스판이 없으면 알키니 바지가 되죠. 근데 알키니 바지 같은 경우에 그렇게 꽉 끼는 옷을 입고 거기에다가 다리까지 꼬았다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음.
심지어 앉아서 다리를 꼬아 앉았다. 그러면 그 사이에서 고환이 온전히 있을 수가 있을까요?
거의 목을 조른 거네요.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하루 종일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해봐요.
음. 음.
고환도 세포죠.
네네.
자, 세포의 생장에 가장 필수적인 두 가지 요소를 말해보세요.
산소, 영양소, 피, 음.
산소 또 영양소 뭐가 배달해요? 그렇지. 그걸 막았잖아.
아하.
노폐물도 빼가야 되는데 노폐물을 안 빼주고 아버지가 돈도 안 벌어오고 그리고 쓰레기도 밖에 안 치워줘.
그쵸. 음.
그럼 집안은 난리가 나죠.
음. 음.
네, 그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리를 너무 오래 꼬고 앉거나 너무 꽉 끼는 옷을 입는 사람들이 물리적으로 종종 부고환염을 겪기도 합니다.
음. 음.
또는 굉장히 몸이 피곤하고 면역력이 떨어진 상황에서 그냥 체질적으로 그걸 잘 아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근데 체질이라고 말하면 조금 무책임하긴 한데 생활 습관 중에 여러 포인트들이 몇 가지가 모이면서 부고환염이 쉽게 생길 수 있는 어떤 조건을 형성하게 되고 그 조건이 꾸준하게 이어지게 되면 이 사람은 습관적으로 몸이 안 좋을 때마다 그런 일들이 툭툭 벌어지는 거죠.
음. 약간 어, 만성처럼.
그렇죠. 그래서 만성 부고환염을 꾸준히 앓는 사람도 생각보다 수가 많습니다.
음. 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항생제를 계속 쓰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쵸.
근데 나이가 드신 분들 중에서 이제 결혼을 하셨다. 그리고 아이도 한 둘, 셋, 두, 뭐 아이도 한 두 명, 세 명 정도 있다. 이런 경우에 통증이 너무 심하고 너무 고생을 한다면 부고환만 이렇게 드러내기도 합니다. 수술을 통해서.
아. 잘라내고 다시 꼬맬 수 있나요?
음낭을 열고 고환을 꺼내면 그 옆에 부고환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럼 걔만 이렇게 똑 떼내는 거예요.
어. 그럼 다시는 회복이 더 이상 생산을 아.
부고환이 없는 거죠. 아이가 두세 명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정관수술도 하는데 뭐 그냥 피임법도 하는데 어차피 아이가 셋 있으면 더 이상 가족 계획이 없어요.
음.
근데 난 이게 너무 아파서 괴로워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부고환을 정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아예 네.
근데 젊은 분들은 그렇게 못하죠.
그쵸.
왜?
어.
앞으로 결혼해야 되니까.
음.
물론 고환에서 바로 조직을 떼내서 인공수정을 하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걸 믿고 부고환을 떼지는 않습니다.
아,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꽉 끼는 속옷 입는 거 피하시고 너무 오래 앉는 자세 피하시고 평소에 운동 자주 하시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laughs> 음. 음.
자, 오늘 부고환에 생기는 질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음.
뭐 듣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참 역시 남자 몸은 쓸데없이 복잡하구나.
네. 아, <laughs> 예.
<laughs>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든 거야?
예.
<laughs> 음.
그죠? 뭐 단순하면 뭐 단순한 대로 문제가 있었으니까 유전적으로 뭐 필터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합니다. 다 기능이 있으니까 필요하니까 만들어놨겠죠.
음. 그렇죠.
네.
음.
여튼 부고환은 시름시름 뭐 여러분들이 컨디션이 안 좋을 때도 볼 수 있고 또 요로 감염을 방치했을 때도 생길 수 있으니까 오줌 눌 때 뭔가 찌릿한 느낌이 든다. 아니면 요도를 통해서 뭔가 고름이 나온다. 이럴 땐 방치하지 말고 빨리 병원을 가서 요로 감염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는 꼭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게 좋다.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